어떻게 나오냐면
봐.
음. 아, 봤어.
예를 들어 아, 그 화면 그거예요. 화면 봤어.
응, 응.
이제 그렇게 나오는데 이제 오늘은 연습을 한번 찍는 거고 그 나중에 이제 진짜 골프장 가면 그거 또 추억의 영상 돼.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 음.
이거 키가 왜 이렇게 낮게 돼 있지?
40.
아니 그거 네가 올리면 돼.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내가 아니 원래 세팅돼 있잖아.
아, 그렇지.
기본.
세팅으로 돼 있어, 대박.
이상하네? 근데 내가 기본 세팅이 돼 있는데 왜 낮춰져 있지 이게?
2차로 안 했으니까 그렇지.
Ready.
아니야, 진짜 저야 저런 거 싫어서.
자, 우리는 오늘 솔모로 CC에서 세람 나라 공주, 아니 세람 공주 나라에서 첫 번째.
아, 땡겼다.
오,
아, 망했다. 죽었다.
멀리간 써 첫 홀이니까
응.
아, 써도 돼?
멀리건.
아, 이제
Hazard.
2,000원 박아놓고 쳐. <laughs>
2번 플레이어가 스윙할 차례입니다.
첫 홀은 연습이라 생각하시고 마음 편히 하세요.
Ready.
원래 된 건가?
네.
아, 된 거야.
아, 또 땡겼어. 씨.
안 돼! 어, 살았다.
어?
계속 그렇게 쳐. 그게 더 낫다.
아, 야.
<laughs> 잘 쳤다요.
야, 다시 아니라 비 맞아갖고.
Rough.
설아 컵하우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뭐 땡기네, 자꾸.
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Ready.
주의해주세요.
야.
이 카메라 뒤에 숨어있다고
유튜브, 유튜브. 응.
행동을 맘대로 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최대로 올라온 거야?
어? 40!
아니 이게 T1가
T40.
40이에요.
너 앞에 써있잖아, 니 거.
응.
저쪽에도.
몰라. 아, 여기 있구나.
쟤 지금 뭐 하는 건지. 너 지금 이거 찍어서 이거 보고 있었니? 쟤 미치겠다. 야, 너 유튜브 하지 마라. 안 되겠다. 너 진짜 정신이 없다. 어, 나이스.
와.
아, 야, 비거리 봐라.
우와.
예, 예.
어.
아, 예, 감사합니다.
Rough.
예.
감사합니다. 오!
미녀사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오, good shot! 제일 잘 쳤다. 오, 화면도 바뀌고.
그니까.
역시 세람 나라 공주, 아니 세람 공주 나라.
와. 아, 대박이다.
Fairway.
내가 꼴찌구나. 내가 왠지 또 쳐야 돼.
2번 플레이어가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걸 만약에 플레이하려면 뭔가 on 버튼 누르고 이렇게 찍어주고 해야 되는 거야?
이제 요게 레코드 버튼에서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 버튼이 나올 거예요.
응. 그리고 떼면은 되는 거예요?
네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Ready.
아니, 아니, 아니. 오늘은 그냥 진짜 정말 편안하게 릴렉스합니다. 휴가니까 앉아서 편안하게 쉬시면서 하세요. 이따 저녁 때 맛있는 거 드시고.
어?
아우, 야, 씨.
어? 어? 넘겨!
아, 어디가? 아, 미치겠네.
오, 살았어. 나이스.
Bunker.
설아 컵하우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점수 안 찍히는데? 아, 그래.
응. 한 달에 몇 번 나가세요?
요즘에는 한 일주일에 많이 나갈 때는 일주일에 두 번씩 나가는데 요즘 딱 나가지.
음.
근데 여보세요?
가을 골프는 엄청 또 쳤을 거야.
아, 예, 예. 저 죄송한데 제가 지금 저 일을 좀 보고 있는데 다시 전화 드려도 될까요?
말고츠를 못 쳤지. 아니, 자리가 안 남아.
네네.
예약하기 진짜 힘들다 그랬어.
진짜.
맞아.
와, 나 9월달에 예약해갖고 11월달 거.
음. 3주 전 예약도 진짜 안 된다고 하더라고.
아, 회원권이 그 JCC가 있는데 그게 안 잡히더라고.
음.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아, 엄청 많았어. 호영이 나이스.
오!
역시.
샷. 와. 소리가 진짜 찰지다, 찰져.
철저. 야, 너는
와.
미녀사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소리가 진짜 찰져요.
아, 이거 저기 설악산에 도 닦고 이러면 난 이게 야드 메타 이게 헷갈려.
미국 사람.
세컨 샷. 아, 스윙 좋아요.
나이스. 아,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왔다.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아, 나이스.
2번 플레이어가 스윙할 차례입니다.
그래도 스윙이 부드러우니까 그냥 다 잘 가네.
응. 아, 진짜. 내가 프로님들 잘 배워놨다니까.
진짜, 아, 정말 스윙 이뻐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늘 폼이 이쁘다.
아, 진짜 우리 내년에는 정말로 골프 좀, 아, 기왕에 치는 거 진짜 좀 같이 가서 이렇게 막 같이 좀 잘 칠 수 있는 상태 좀 만들고 그러려고.
응. 맞아.
이거 내가 찍는 게 이거 이제 고화질이니까 나중에 슬로우 모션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내가 이제 오늘 찍은 거에서 조금 요 부분을 연습을 하셔야지 그 제가 메모를 할 거예요. 그거 나중에 보고 같이 연습하면 돼요.
응.
이 선생님도 보면 당겼을 때 보면 손이 이렇게 안 올라와요.
땡기나?
처음에 그랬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Nice on.
누구냐? 미녀 세라.
그래도 on이지.
미녀사랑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아, 내가 손목을 너무 많이 쓰는구나.
지금 조금 그게 있어.
맞다. 아, 내가 왜, 아, 내가 계속 잊어버려.
아직 몸이 안 풀려서 그래. 아, 그리고
아니, 내가 연습을 안 하니까, 아, 손목 쓰지 말아야지. 손목 쓰면 잘 땡기니까 손 쓰지 말아야지 하는데, 치다가 왜 오늘 왜 땡기지? 그러면은 또 잊어버렸어. 손목 땡기지 말아야지.
맨날 집에 갈 때 생각나는 거야. 아, 뭐 자꾸 이렇게 뭐가 이렇게 자꾸 화면이 바뀌어.
나이스! 아!
파야.
야, 깡필 됐어. 와, 파, 파.
와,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잘했다. 오, 잘했다.
오!
설아 퍼퍼스님 수행할
야.
이야, 이야, 어.
차례입니다.
수영이는 여기서 넣어줘야지.
아유,
어디 해주셔야지.
응.
그렇지. 써줘야지.
어딨어? 어. 오!
어. 아.
아,
아, 이거 야, 갑자기 성준이가 지는 거 아니야?
끝까지 마무리하고 내려오세요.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날이 있나?
아니, 요즘 계속 연습은 조금씩 했었어요?
저요?
어.
아니, 이렇게 스크린 치고.
아, 그러니까 아까 골프 계속 감 잃지 않고. 아, 신부 이뻐 진짜로. 난 옛날에 임세라님
이게 뭐라 그랬지? 못 들었네. 씨.
음,
왼쪽으로 15컵 보라 그러던데?
왜 들어야 돼? 아, 거짓말 하지 말고. <laughs> 이거 어차피 표시되는 거 있던데? 이거 누르면?
지금가?
이건가?
나는 임세라면이 스윙하면 딱 기억나는 게 옛날에 진짜 하체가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딱 돌았었어. 그게 그렇게 이뻤어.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어?
<laughs> 그랬었다며?
아니, 진짜, 아니, 그게 너무 이뻤어. 그 스윙감이.
어디로 있는 거야?
메뉴 다시 줄게. 아니, 이거 그거는 아예 코스 봐주는 거고.
로딩 중입니다.
멀리 갔어?
원래가 뭘 멀리 갔어? 여기서 진짜 말도 없어. 아니, 모르겠다. 근데 진짜.
임세람 이길라고. <laughs> 너 지금 누구한테 안 질라 그러는 거지?
맞아.
화이팅!
야, 여기 홍성준까지 있으면 진짜 재밌는데.
아, 정말.
우리 꼭 내년에 여기서 성준이랑 일단 그걸 첫 번째로 꼭 나가자고. 근데 캐디가 배꼽 빠질 거야, 아마.
아, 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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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쉰다.
아, 좀 마. 이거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엄청 내려갔어.
너 다시 쳐.
퍼팅 이어서 하시겠어요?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예, 꼬링 누님. 네네네. 예, 말씀하세요.
됐다.
약해. 아, 씨, 뭐 한 거지?
약해? 그럼 전화로 나갔어.
설아 파파옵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파라파 내가 쳐줘야겠다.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어.
<laughs> 이거. 써봐, 이게 내 건가?
괜찮아. 스크린도 종종 치세요?
거의 아니, 많이 안 쳐요. 한 일주일에 한 번?
음.
<laughs> 아니, 농담이고.
아, 나 진짜 나도 회사 사람들하고 일주일에 한 번 쳐보려고 했는데, 아, 이게 잘 안 되네.
예, 근데 파3 치는 게 재밌던데.
파스를 안 가봤어요.
파3가 되게 그 허술한데 진짜 그 집중적으로 그 80m에서 30m 사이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채를 SA 퍼터만 들고 가는데, 그래서 똑같은 걸 가갖고 공 한 개 치는 게 아니라 그 9홀인데 거기서 공을 막 한 3개 쳐요.
네. 숏 게임 연습하기 딱 좋은 거야? 응.
죄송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게 그 예를 들어서 뭐 저기 50m 치는데 S로 50m 치고 A로 50m 쳐갖고 연습을 하는 거야.
음. 아, 연습을 하는구나. 예.
왜냐면 어떤 것들은 이제 언덕을 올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건 이제 굴려야 되는 것도 있고 이럴 때 맞춰갖고 그 관계없이 이걸 갖다 해갖고 아 그래서 내가 A 봤더니 뭐 A로 50m 치는 걸로 S로 치면 30m 간다.
음. 재밌다.
뭐 이런 것들.
마음에 들어.
예.
어.
아무도 관심 없었어.
언제 샀어? <laughs> 언제 친 거야? 몰랐다며.
아, 뭐 꼴찌.
죄송해요. 이게 남자로 태어나서 먼저 쳐야 돼요. 죄송합니다.
야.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지요.
지금 치실 홀은 파4홀입니다.
302m 거리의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거 벌써
여기도 되게 뭔가 좁아 보이는데요?
여기 되게 아까 보니까 되게 좁던데.
음.
여기는 약하게 쳐야겠다. 호영이도 세게 치니까 죽을 뻔하네.
어.
이것도 죽었다. 안 죽었나?
어. 어, 살았어?
아, 야, 어려운데?
오.
2번 플레이어가 스윙할 차례입니다.
패스 쳐야겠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